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입니다. 키워드는 부활의 몸, 하나님 나라 유업, 일상을 새롭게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이제 부활에 대한 단락이 마무리됩니다. 하나님 나라 유업은 부활하여 변화되었을 때에야 받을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성도는 부활하고 영화로운 몸으로 변하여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그날엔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순식간에 다 변화될 것입니다. 죽은 자들은 썩지 않는 영화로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고 변화됩니다. 그 몸은 더 이상 썩지 않으며 죽지 아니하며 승리한 육체입니다. 그날엔 사망에 쏘는 것, 즉 죄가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감사하며 이와 같은 권면을 합니다. 세 가지 권면이 들어 있습니다. 첫째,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라. 둘째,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셋째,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다. 부활신앙이 주는 격려이자 권면입니다. 부활은 장차 받을 선물로서의 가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새롭게 하는 가치가 있습니다. 첫째, 부활은 믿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모판이 됩니다. 둘째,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원동력이 됩니다. 셋째, 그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울타리가 됩니다.
이 셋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씩 다른 측면을 비추어줍니다. 견고한 신앙을 가지되 정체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힘쓰게 됩니다. 더욱 힘쓴 그 수고가 헛발질이 아니라 칭찬과 상급을 받을 것입니다. 부활신앙은 이렇게 우리의 오늘을 새롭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비춰볼 때 여러분에게 부활신앙은 지금 어떤 의미를 주고 있습니까? 흔들릴 법한 현실이나 마음이 있음에도 붙잡아주고 있습니까? 부활 소망으로 인해 더욱 힘써 주의 일을 헌신하게 합니까? 지쳐 쓰러질 수 있음에도 헛되지 않음을 알기 때문에 다시 일어나서 헌신하게 합니까? 이 모든 격려이자 권면의 말씀이 우리 믿음과 삶을 붙들고 우리 마음을 불타오르게 하며 허망한 마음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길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재림 때 홀연히 변화하여 영화로운 몸을 입을 것입니다. 더 이상 죄로 인한 위협과 공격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영화롭게 하실 은혜를 생각하며 견고히 서서 더 힘써 헌신하고 가치 있게 살기 원합니다. 부활 때 영화롭게 변할 날을 바라며 소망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